그러면 오늘 저희 썸네일러 지아민님과 냥냥큐님이 만들어주신 두둥탁 탬탬버린 떨어진 썸네일 러프 월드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템튜브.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제 양큐님 러프네. 초텐짱 나오는 스트리머 키우기. 이것도 이뻤는데 뽑힌 게 제 기억에는 그 오뱅업이거든요. 오뱅업이 더 재밌어서 떨어진 비운의 러프입니다. 예. <laughs> 지금 팀원 중에 벌레가 하나 있습니다. <laughs> 이것도 귀엽다. 이거는 보니까 데바데 할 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저는 이게 더 웃기니까 이거 하겠습니다.
템벌 템벌.
오, 오, 잘 탄다. 이거는 누구지? 아, 춘향 언니다. 이거 그거네. 내가 배그에서 기름에다 총 쏴가지고 춘향 언니 죽여버린 거 그때네. <laughs> 서민, 어, 서민.
점냐 수고했고.
아, 안돼, 안돼! 아니, 잠깐, 이거 어떻게 살려!
내가 불 속에서 살려줄게 이주야.
아니, 죽을 줄은 몰랐어! 아,
아, 내가 불 붙인 거. 아, 그때구나.
지코코, 지코코. 아, 이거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남봉이 있는 합방이었는데 뭐였더라 이게? 이게 뭐였더라? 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이거는. 그럼 기억에 남, 남은 걸로 나가야겠다. 늑대가 빡통이거나 이년승을 노리거나 빡통은 나였고.
연인이겠죠.
<laughs> 사탕 사줄까?
나쁜 아저씨 절로 가시오. 담배 뚫어줄게. 와, 존나 좋은 아저씨. 경찰이죠.
아, 이거 네이버 헬로네이버다. 헬로네이버.
아니, 둘 다 웃긴데?
아, 빡통, 빡통으로 가야겠다. 이 자식들 너네 몇 살이야? 당신들이 구십사 년도가 어땠는지 알아? 그래 이 자식들 구십칠, 구십일, 어? 구십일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이거 개웃겼는데 이거 안 쓴 이유가 뭔 줄 알아요? 개웃겼는데 나중에 본 채널에 올라갈까봐 딴 걸로 바꾼 거예요. 이게 가끔 다시 보기 러프 중에 너무 좋은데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본 채널에 쓸까봐 그때 약간 걸러지는 경우도 있고 다른 게 더 좋을 수도 있고.
그 누구와도 엮이고 싶지 않아. 어, 나 근데 이거 왜 기억이 안 나냐? 이런 거 있었어? 아니, 개웃기네. 이거 다른 게 뭐가 걸린 거지? <laughs> 이거 개웃긴데? 이거 왜 안 올라갔지?
아, 둘 다 못 고르겠네. 근데 이걸로 해야겠다. 너 내 눈 똑바로 봐. 물렸어?
회피.
야이씨 물렸네 이거. 아, 이거 어그로. 어그로에서 상현이 그거 늑대한테 물린 거. 너!
머리를 감아서 안, 안 한 건데.
내 눈 똑바로 봐봐. 너 물렸어? <laughs> 아, 이거 재밌긴 한데 안 뽑힌 이유가 아무래도 그냥 딱 이걸 보자마자 뭔지 바로 이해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것만 보면 솔직히 이제 생방 안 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슨 내용인지 이해가 안 돼. 그래가지고 어, 아마 안 했던 것 같고. 잘 푸덕. <laughs> 이거 뭐야?
아, 이거 배그인가 본데? 나 차를 왜 내렸지? 개웃기네.
템차차. 이렇게 막는 척을 하면 배부른 느낌이 들어서 좋아. 아, 이거 미토피아다. 미토피아. 마마 괴롭혀야지.
귀엽네.
마마 지키고 대배.
아, 이거 그거다. <laughs> 동공어스. 이거 아마 고민했던 거야. 이거랑 다른 거랑 고민하다가 딴 거 했는데 이것도 재밌긴 했어. 치킨군 제매.
와, 담배 만나게 피네.
아, 못 참겠다. <laughs> 이건 그거임. 그 넷플릭스에
마이네임 있잖아. 마이네임에서 그 남자 담배를 엄청 멋있게 피시거든요.
배우분이
성현이가 그거 보니까 진짜 막 못 참겠더라 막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가 마려운 순간을 내가 얘기할 때였어. 밥 먹고 나서랑 담배 피는 거 뭐 본 다음에 못 참는다고 하던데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데 사람들이 와, 탬탬님 경험담인가요? 막 이러면서 약간 몰아갔던 때.
그리고 이거 약간 이제 지아민님의 <laughs> 흐엉 휙 살려주세요.
날조가 들어간 썸네일.
흐엉 해. 레트님 너무 못생겼어요. 소리 지르지 말아주세요.
아, 근데 이런 적 너무 많아가지고 음, 우리랑 게임할래? <laughs>
아, 뭔가 <laughs> 공겜동은 분위기가 다 비슷해서 개웃기네.
이거 이쁘지?
어, 이쁘다. 그 빨간 거. <laughs> 아, 이것도 웃겼었는데. 이거 보지도 않고 <laughs> 어, 보지도 않고 그냥 대답하는 거. 이거 보지도 않고 대답하는 거.
긴장해라 일드님, 김점례가 왔다. 긴장해라 김점례, 트리가드가 왔다. 기라? 이거는 최근 건데 이거 말고 그 트리가드가 형님 얘 우는데요? 그거일 건데.
그게 더 웃겨가지고 그거 한 거고.
김무고서 미안해요. 괜찮아.
쏘까 사실은 미안할 생각 없었어요. <laughs>
이거 텐미리님. 근데 이거보다 다른 말이 더 웃겨가지고 어, 나 같은 새끼 버려. 그게 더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거 했는데. 와, 신인방송!
어? 배냈다. 잘할까?
아, 이거 그거예요. 그 스트리머 키우는 게임 있잖아. 거기서 제가 매니저 역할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와, 신인방송해서 왔는데 내가 <laughs> 배난 거임.
아이엔에프제이는 겉으로 웃는데 속으로 욕 많이 한대. 맞아? 악!
에? <laughs> 아, 이거 왜 떨어졌냐? 아, 개웃기네. 아. 아, 근데 진짜 썸네일러 분들이 그 러프를 진짜 너무 잘 뽑아가지고 약간 웃긴 거 중에 더 웃긴 거 골라야 되고 좀 힘들 때가 많습니다.
본인
숫자 곱하기 두 개 먹으면 돼. 사, 이, 육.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로아 할 때네.
마마 죽 뜬 거 개또벌레 같다. 아, 이거는 그거다. 페인. 어, 페인. 페인 할 때. 어머, 고양아 안녕. 야,
고롱고롱. 이거나 먹으렴. <laughs>
이거 피씨방 시뮬레이터. <laughs> 이거 뭔 상황이냐면 아, 너무 귀여워서 아 귀엽다 하고 내가 키보드 뭐 눌렀는데 갑자기 빡큐 나가가지고 어머 이게 뭐야 해가지고 의도치 않게 날라, 날려지.
<laughs> 고양이 표정이 개웃겨.
우리는 배신 없어 알지?
점점점점. 없지? 점점점.
게리모드 아니면 둘이 같이 한 공포게임일걸요? 고양이 표정이 더 웃기니까 이거 올려야겠다. 아, 점례 오늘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 나 오늘
목 아파. 에?
아, 이것도 나 너무 하고 싶었어. 이것도 너무 하고 싶었는데 다른 거 어쩔 수 없이 포기한 거거든요. 이거 최근 건데. 뿡이는 요정이야. 요정은 화장실 안 가.
그럼 어딜 간 거야? <laughs> 담배 피러.
뭐야 이게. 넘어가용. 전 프로랑 했으니까 좀 늘었지?
늘었지? <laughs>
지쳐지지 마시오. 뿡아.
<laughs>
이것이 영양제의 힘이군요, 탬탬님.
몰라, 뭐야 그게 무서워.
님은 제가 말한 걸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요. 제가요?
근데 방금 뭐라고 했음? 상현 내가 복수해줄게. 내 원수는 넌데. <laughs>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루 종일 징징대다. 얘들아 나 씨에스가 네 개야. 넌 징징대게 만들지 마.
언니 이거 먹어. 아 끼끼야 고마워.
근데 이거 상해 구해. <laughs>
아, 아 이거 이제 그거 한 번 한 바퀴 다 돌았나 보다. 그럼 여기부터는 호다닥 골라보죠. 아, 아 이거 두 개? 쉽지 않은데? 요정이냐 뿌듯이냐. 뿌듯은 개 때리고 싶고 요정이 더 웃긴 것 같아.
성현 내가 복수해줄게. 내 원수는 넌데. <laughs> 붕대붕.
아 이거 웃긴데 둘 다.
뿌이님 뒤에 웃고 있는 게 킬포이. <laughs> 진짜네. 이걸로 가야겠다.
우승! 성은 내가 복수해줄게. 내 원수는 넌데? 입니다. <laughs> 이거 공개로 돌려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본인이 직접 해보고 싶거나 약간 그림 보러 가고 싶으시면 여기 월드컵에서 탬탬버린 떨어진 썸네일 러프 월드컵 치시면 나올 겁니다. 이따 올려드릴게요. 네.